어흥, 녀석, 저리 가라. 어흥. 이거 뽑았어, 어제.
옷 입었어요? 아, <laughs> 그, 아, 그, <laughs> 고질라.
머리가 없어.
<laughs> 그 옷 입으면 그거 하는 거야?
머리가 없어.
나 옷 줘봐봐.
어, 머리가, 없- 야, 머리가 없으니까 웃기지 않냐?
해, 나 옷 줘봐봐. 옷 줘봐봐.
너 안 돼.
뭐야 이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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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고질라야 이게?
너 안 된다고.
줘봐봐. 왜 안 되냐고. <laughs>
아이, 이 이모티콘 안 가지, 너한테는.
음, 진짜. 옷을 입으면 하는 거 아니라고?
음,
옷을 입으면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.
아니야. 어흥 하고 혼내줘.
해봐.
비행기에서?
여기 내리자마자 해봐. 딴 데 파밍하지 말고.
아, 왜 <laughs> 파밍은 해야지.
아, 이따 해봐. 보게.
아, 진짜. 야.
뭐를 해봐. 뭐를 해봐, 뭐.
어, 어, 어.
어, 응? 아까 했잖아.
어.
아, 왜 안 봐?
야, 빨리,
보고 있잖아.
<laughs>
하고 있잖아.
빨리 파밍해. 파밍.
야! 에이, 한 대만
어디에 그렇게
아,
맞추면 되는데.
쏘는 거야?
시끄러워.
진짜,
어딜
더럽게,
누구랑 써는 거야, 시끄럽게.
맞추는 거야?
배울 없어가지고.
혼자만의 싸움이야?
니네 건너다 죽어, 니네.
왜 이래? 왜?
그러니까, 우리 안 죽어.
니네 다 째고 있어.
사람이야?
응.
사람이, 사람인데 쐈다고?
그럼 사람이 됐어, 지금. 안 죽냐?
왜 그러는 거야?
응.
<laughs> 왜, 왜 한숨 쉬어?
너무 웃겨.
배율이 없어.
나 그 유튜브 영상 진짜 자주 봐.
눈은 있는데 되질 않아.
이제 그만 봐. 이제 그만해.
이쪽이야.
재밌어.
집착녀.
집착녀야? 어, 그렇게 되는 거야 또?
어, 넌 집착녀, 난 오발녀.
<laughs> 오빠, 바, 바꿔줘.
오빠는, 오빠 뭐라 그러줄까? 반장 오빠는,
키알 바꿔줘요.
아, 근데, 아니야, 바꾸지 마. 욕 같아.
오발려, <laughs> 오발려.
띠발려.
어, 야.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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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
아, 땅디귿으로 했어, 그래서. 아하.
시부엉.
어허,
시부엉, 시부엉 생각할 때마다 웃겨.
어허, 얘네들 큰일 났네. 어허,
응, 맞아.
<laughs> 아하. 무슨 관장님이 사범, 저기, 뭐야?
어, 잠깐만.
저기야? 뭐라 그래? 뭐라 그래?
뭘 보래.
팀장님이야? 어허, 어허, 거리게?
뭘 뭐래, 이런다. 여기가 안전지대야. 갔어.
이거 안전지대야?
차 타고.
위험지대야.
안전지대. 안전지대 무슨 노래 있지 않았어?
녹색지대 아니야?
아, 녹색
<laughs> 진짜.
안전지대 그러면 옷 이름인가?
한 대도
아,
나가.
맞았어. 나가라고?
혼자 나가.
나가래.
안 되겠어.
<laughs>
아니, 좀 이게 좀 누구를 찍어주고 어딨다 얘기를 해주고 해가지고 혼자 그냥 독불장군처럼 막 쏘냐고.
아, 네가 알려줘서 좋은 거야.
뭘 알려줘서 쐈어. 나는 저건데, 사, 사, 샀는데.
아니, 집에 겁나 많아, 여기.
어디 있는지도 몰라.
집에 겁나 많은데.
그 갈색집,
바닥에도 있어.
어차피 일로
갈색집.
일단 가서 썸을 사, 아니, 썸이래.
못 오지. 아,
썸 오빠를 살려.
아, 나 가면 죽어, 지금. 못 봤냐? 좀 전에 갔다가.
못 봤어?
어, 와봐, 와봐.
와보면 안 돼. 피 없어서 못 가.
어! 아이씨. 아, 빨리 와.
앉아, 앉아, 앉아. 왜, 왜 일어나서 앉아?
빨리 가. 지금 가. 가가지고 빨리 살려.
얘한테 맞는다고, 저기. 안 보이냐, 저기?
어디, 어디, 안 보이나.
야!
안 보이나.
야! 아, 얘네 진짜.
<sighs> 어차피 죽을 거 뭘. 연명해.
아, 연병, 진짜 뭘 연병을 해, 진짜.
<laughs>
연명.
연병이라니.
아, 연병.
또,
던져. 아이고, 죽었네, 죽었어.
오!
아이, 깡통.
어?
뭐 하니까 오펜무밖에 생각이 안 난다.
럭키, 뱀무가 뭐야?
펜무, 펜무 몰라요, 펜무. 팬티 무슨 색.
헐.
아, 진짜?
진짜?
<laughs> 오펜무 하면 오늘 팬티 무슨 색?
몰라, 나는? 아, 진짜야?
진짜야?
몰라, 이거? 어, 몰라.
응,
뭐 그런 말을 왜 해?
몰라.
변태야?
너 이상하다.
그,
주제,
역시 넌 지질이야. 진짜 지질 딱 맞는다, 너.
주제.
지질. 아이고.
딱이다, 딱이다.
그러면 단어를 자체를 몰라, 우리는.
음, 나도 몰랐어.
아니, 그 유, 유, 유튜브 해안 보면 그 해안 팬들이 맨날 오펜무, 오펜무 그런단 말이야.
에이, 꼭 그런 것만 골라봐. 지질이네, 진짜.
나도 뭔지 몰랐어.
에이,
유튜브 보다 알았다고.
우리는 그런 유튜브를 안 봐.
그런 유튜브 자체를 안 봐.
배그, 배그 유튜브야, 걔.
에이.
에이, 아닌데.
왜, 어려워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지? <laughs>
포항아, 몇 탄?
오탄.
오 탄 여기 겁나 많아.
갖고 와.
갖고 오라고?
<laughs>
<laughs> 옛날에 할머니처럼 밤 씹어가지고 입에다 넣어주는 거지.
영아, 난, 난, 난 그런 거 좋아, 너도.
어?
아, 뭘 또 그런 걸 좋아, 진짜.
<laughs> 난 그런 거 좋아. 난 입에 넣어주라고. 어디 갔어?
그래, 좌약 넣어줄게, 좌약. 이리 와.
나, 야,
창고에다가.
어,
아유, 아, 난 똥꼬가 약해서 안 돼.
응.
하지마.
이길 수가 없어, 감장 오빠. 덤비지 마라.
응.
단오도 해, 단오카해.
야, 이런 건 자약 먹었어.
어?
좌약을 먹었어?
자약 먹었어.
잘 먹었어? 나는 저, 저 다 빼냈어. 다 녹았어. 나갔어. 끝났어. 난 필요 없어.
지금 꽂고 있어.
아, 아, 음.
와우, 날라다닌다. 달려!
아, 화염병 꽂았구나.
화염병을 어떻게 꽂아?
아, 그거 할 수 있어?
진짜, 듀지, 진짜.
못,
너 또 화염병 이거 꽂고 뭐 불 붙이려고 그랬어?
<laughs>
와, 대박이다.
어, 나 진짜 그 얘기 듣고 진짜 오빠가 화염병을 똥꼬에 꽂았나 보다 생각했어.
너. 아니, 그거 있지. 아드레날린 있잖아.
나 이거 뭐야?
주사기. 무슨 화염병을 꽂아.
아, 주사기 맞았어?
얘네 생각하는 거 봐.
뽕 맞았네, 뽕 맞았어.
대박.
아,
아니, 그, 가방에 불 붙이는 거, 나 그거 한 줄 알았어.
아, 나 그거 할
<laughs>
아니, 저 오빠 못해.
줄 몰라.
나도 못해.
웃겨. 아, 배 아파.
<laughs> 그래서 똥 싸.
야, 아우, 대박.
<laughs>
화염병을 거기다 꽂아? <laughs> 화염병,
야, 뻥, 네가 제일 웃겨. 화염병 꽂아.
화염- 화염병을, 와, 세다, 세.
아.
아, 이, 이상하게 상상하지 마. 나 가방에다 화염병
아니, 말, 말은
야,
불 붙이는 거
네가
너는, 야,
그건 줄
해놓고,
너는, 야,
알았다고.
말은, 말은 네가 해놓고,
너는 진짜 색달라. 드질이야, 딱 드질, 딱 드질.
어, 딱 생각하는 게 지질이야.
어, 딱이야.
에.
우와. 아, 잠깐 기다려봐.
<laughs> 씨, 오살, 오살.
아니야, 늦어. 기다리면 안 돼.
오살, 오살.
쟤도, 쟤도 기절 안에 살리고 있단 말이야.
누나, 누나 살려주세요. 그래, 누나 살려주세요.
아, 빨리 살려주세요, 누나. 빨리 좀 와봐요.
더 간절하게.
아, 네, 아, 감사해요. 어.
진짜.
야,
아, 죽는 줄 알았네.
한숨 왜 쉬냐?
누나밖에 없어요.
그렇죠?
누나 아니면 전 어떻게 사나 모르겠어요.
하,
오사방을 만들어.
어, 나도 그러고 싶은데 왜 이렇게 자꾸 남자들을 초대하나 모르겠어. 큼님도 좀 그랬는데.
남자가 좋으니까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맞아, 맞아.
이건 또 왜 이렇게 웃음소리가 왜 그러냐, 또.
진짜 지질. 웃음 좀 봐봐. 아, 완전히 그질인데?
아, 그질이다, 진짜. 아,
약간?
내 웃음소리가?
하긴.
내 웃음소리가
응.
봇인데? 야, 쿠왕아 봇이야, 봇, 봇.
지질이라고? 어디, 어디?
S방향.
어디, 어디? S방향? 걸로 가면 돼?
다시 한번 웃어봐.
어, 어떻게 웃었, 어떻게 웃었는데?
누가 들어도 재질이야.
나 몰라.
으 어떻게
<laughs> 내가 그렇게 웃었어?
맞아, 저렇게 웃 어.
아, 진짜?
깜짝 유치원생
남자라고 하니까.
몰랐어.
웃더니 지금 남자라고 하니까 막 침을 막 질질 흘리면서.
맞아.
<laughs> 어, 침을 언제
으 <laughs>
앞에, 음, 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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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내가 흘렸다 그래.
앞에 집, 앞에 집, 앞에 집.
앞에 집에 사람.
잡아, 잡아.